안녕하세요, 엠코리아입니다. 오늘은 퍼모빌 전동휠체어 옵션 중 바이오 메카닉 시스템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이오 메카닉 시스템이라면 좌석 시스템 전체를 이야기하지만 그중 등받이 슬라이드 키트를 설치해 바이오 메카닉 시스템이 어떤 변화가 가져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퍼모빌 전동휠체어를 저희 엠코리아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상담을 통해 필요한 액세서리와 추가 옵션을 선택하게 됩니다. 전동기능 옵션은 보통 풀옵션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바이오 메카닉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많이 설치하는 항목입니다. 없으면 불편하고 퍼모빌 전동 휠체어를 선택하는 이유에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좌석 시스템을 가진 퍼모빌 전동 휠체어에는 거의 필수 옵션처럼 많이 활용되는 옵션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옵션이 빠져있는 제품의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머리도 맞아. 근데 여기서 내리면,
등받이는 고정형이고
음. 그래서 내리면 내릴수록 머리가 멀어지는 거야. 머리, 머리도 멀어지고 등받이도 이제 쓸리면서 몸이 넘어가고, 이렇게 있으면 옷이 지금 다 딸려 들어왔잖아. 올라갈 때도 이게 만약에 머리가 진짜 안 맞으면 머리를 누르면서 올라가겠지. 그래서
올려.
목을 못 가누시는 분들한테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잘 보셨나요? 바이오 메카닉 옵션이 없으면 리클라인 시 옷이 쓸리는 현상이 발생되고 헤드레스트 위치가 변경되면서 머리 부분을 받쳐주기 어렵습니다. 리클라인 및 스탠딩 또는 백팔십 도 눕는 자세를 지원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되는 옵션입니다. 이번에는 옵션을 추가 설치해 보겠습니다. 설치 영상은 빠르게 보겠습니다. 모양이 변화가 있나?
이게 비교를 해보면 정면 모형은 똑같아. 근데 어차피 요 판 자체는 똑같은 건데 뒤에를 보면 얘는 이제 슬라이딩이 될 수 있는 플라스틱 재질이고 얘는 이제 고정형으로. 그래서 사실 뭐 이 뒷판만 있으면 요거 뜯어내고 리벳으로 박아서 할 수 있긴 한데 이거는 작업하기가 어려울 거야. 그래서 그냥 달린 걸로 하는 게 나아.
혹시라도 구입 시 이러한 옵션이 추가되지 않았다면 지금이라도 추가 가능합니다. 옵션 설치 과정까지 저희가 공개해 드렸습니다. 등받이 슬라이드 키트 옵션을 설치한 퍼모빌 전동 휠체어의 리클라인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내려갈 때는 헤드레스트도 위치가 가만히 있을 거야. 이것도 뭐 백 퍼센트 잡아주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헤드레스트 위치가 그대로.
음.
확실히 달라.
그래서 옷도 쓸리지가 않고 머리도 이제 받친 상태로 내려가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쓸 수 있어.